마더텅 18회 8번입니다. Fx가 x 플러스 a로 주어지고 gx가 분리함수로 들어와 있어요. 분리함수 2x-6하고 x제곱이죠. G의 도트 f1하고 f 도트 g의 4가 57이라고 했습니다. 그걸 만족하는 a를 구하라는 건데요. 그러면 이 아이를 써보면 g의 f1 더하기 fg의 4가 57이잖아. 됐어? 그래서 f1을 먼저 보자고. F1. 됐니? F1은요 1에다가 a를 더한 거야. 1 플러스 a. 됐죠? 그러면 이제 g에다가 1 플러스 a가 되겠죠, 얘가. 됐어? 그래서 g의 1 플러스 a인데 1 플러스 a라는 요 x의 값은 a보다는 커요. A보다 클 때 x제곱에 넣으라고 돼 있잖아. 1 플러스 a를 x제곱에 넣으니까요. 1 플러스 a제곱이 됩니다. 됐니? 그래서 g의 f1이 1 플러스 a제곱임을 우리가 알았어, 방금. 여기까지 했니? 그 다음에 g의 4를 찾으러 갈게요. 됐어? G의 4는 a가 있는데 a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2x-6을 그리고 a보다 큰 구간에서는 x제곱을 그리라고 돼 있잖아. 됐어? 여기까지 게 우선 봐볼게요. 4가 a보다 작아요. a가 4보다 크다면 됐어? 여기까지? 그러면 이렇게 생겼으면 4는 여기다 넣어야 되잖아요. 됐니? 여기까지? 그러면 g의 4는요. 됐어? 위의 식에다 넣는다고 2x-6에다가 그럼 2에다가 4를 곱하고 마이너스 6이니까 2가 되겠죠. A가 4보다 클 때. 됐어요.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만약에 A가 4가 여기 있다면 이제 됐어. 그러면 A가 4보다 작거나 같다면 4가 여기 있어요. 그래서 그럼 이 4를 여기다 넣어야 되겠죠. 그럼 이때 G의 4는 16입니다. 여기까지 했니? 오케이. 그럼 이제 두 번째 우리 가봅시다. 야, A가 4보다 클 때 우리 봐보자. 됐니? A가 4보다 클 때 G의 도트 F1 더하기 FG의 4는 됐어? 아까 이게 얼마나 했어요? 1 플러스 A의 제곱이라고 했고요. 얘는 FG의 4잖아요. 됐니? 여기까지? 지금 G의 4가 2예요. 그러니까 1 플러스 A의 제곱에 F 얼마? 2가 되겠죠? 됐니? 그럼 얘는 1 플러스 A의 제곱 더하기 2 플러스 A가 되겠죠. fx가 x 플러스 A니까요. 됐어? 그러면 그것을 정리하면 얘가 1 플러스 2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2 플러스 a인데 그것의 값이 57이 되어야 한답니다. 됐니? 여기까지? 그러면 a제곱에 3a 플러스 3이야. 57 넘어와. 됐어? 여기까지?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하고 54는 0 되겠지요. 됐어? 그럼 6, 9, 54 AA. 그러면 뿔마. 됐어? A는 6하고 A는 마이너스 9인데요. A가 4보다는 커야 합니다. 그럼 A가 6이겠지요. 됐어? 여기까지? 그래서 A6 하나 나왔어요. 됐니? 이제 두 번째 가볼까요? 됐어? 두 번째 단계가 뭐야? 이제 아까 뭐야? A가 4보다 작을 때 했거든요. 그럼 A가 4보다 이제 A가 4보다 클 때 했죠? A가 4보다 작을 때를 보면 됐니? 여기까지. A가 4보다 작을 때 G의 4가 16이었어. G의 4는 16이었다. 그러면은 G의 F1 더하기 FG의 4가 지금 57이 돼야 된다는데 이게 아까 1 플러스 A의 제곱임을 구했고요. 얘는 F의 16이 되겠죠. 됐어? 그럼 1 플러스 A의 제곱에다가 F16이니까 16 플러스 A예요. 얘가 57 된답니다. 1 플러스 2A 플러스 A 제곱에다가 16 플러스 A의 마이너스 57은 0이 되겠죠. 됐니? 그럼 정리하면 A 제곱에 3A에 됐어? 여기가 16에다가 마이너스 57 해가지고 마이너스 40 되지요. 얘가 17 되니까요. 는 0이야. 됐어, 여기까지. 그러면은 5, 8에 40 플러스 마이너스 a는 5거나 얘는 마이너스 8인데요. a가 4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5는 안 되겠죠? 그래서 a가 마이너스 8입니다. 됐니? 그러면 가능한 a가 떴어요. a는 얼마 아까? 6하고요. a는 마이너스 8이 떴지요? 됐어, 여기까지 두 개를 더해. 됐어. 그것의 제곱, 그럼 s가요. 마이너스 8에다가 6을 더하는 거니까 2고요. s제곱은 4지요. 그러면은 10s제곱은 40입니다.